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12월 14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72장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함께 찬송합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생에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8장 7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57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8장 7절에서 11절 지금 봉독합니다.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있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으로 돌을 내려놓고 생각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우리는 매일 세상을 향해 돌을 들어 던지는 삶을 사는 듯 합니다.
지금도 마음의 호주머니에 돌을 넣어두고 만지작거리며 언제 던질 것인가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심코 던진 돌에 개구리가 맞아 죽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돌을 들기 전에 반드시 생각할 것은, 아니 돌을 들고 있을지라도 생각할 것은 그 돌을 내가 먼저 맞아야 하는 돌이 아닌지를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프랑스 작가 빅토르 위고가 레미제라블을 썼습니다. 주인공 장발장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한마디로 선포하는 감동적인 작품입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잃은 뒤 외동딸마저 죽고 난 다음에서야 작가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만든 작품이 레미제라블입니다. 전과범 장발장은 파리 몽마르트 언덕에 있는 베드로 성당의 기물을 훔쳐간 도둑을 관대하게 대해주는 사제의 한마디를 통해 하나님을 발견합니다. 사제는 장발장을 돌려보내면서 그것을 판 돈으로 정직한 사람이 되는데 사용하라고 당부를 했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그가 새 사람이 되어 아름다운 삶을 살아간다는 스토리 이야기입니다. 은혜를 입은 주인공은 제일 먼저 불우한 소녀를 입양해서 돌봐주기 시작했습니다. 사죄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사랑을 실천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정의밖에 모르는 형사 자베르는 20년 동안 장발장의 뒤를 추적하며 그의 허물과 범죄를 찾습니다. 결국 용서와 하나님의 은혜, 사랑을 모르는 경찰은 전과범이 변해 새 사람이 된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결국 센강에 몸을 던져 죽고 맙니다. 예수님은 간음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에게 선언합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이것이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손에는 율법과 정의라는 돌이 들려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는 돌을 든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심지어 교인들의 손에도 은혜라는 하나님의 마음보다는 율법과 정의라는 돌을 들고 서서 바라보는 매서운 눈초리가 더 많은 듯 합니다. 마치 죄인을 끌어다 놓고 곧 돌로 치려는 순간들입니다. 그럼 관용의 마음은 어디로부터 오는가요? 예수님은 밤에는 감람산으로 가셔서 쉬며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낮에는 가르치셨습니다. 반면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율법과 정의라는 잣대를 들고 다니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전혀 몰랐던 것입니다.
마음은 닫혀 있으면서 독선과 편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관용은 기도하는 자의 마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기도하신 주님에게는 관용과 온유가 있었지만 바리새인들은 정의와 율법을 주장할 뿐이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돌을 들고 있는 자들의 사이에 섞여 있을 때가 있습니다. 자기 눈 속에 숨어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고 상대방의 눈에 있는 티를 보고 정죄하려 할 때가 있습니다. 독선과 편견에 사로잡혀 손에 돌을 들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는 현장을 점거했던 그런 자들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 둘씩 물러갔습니다. 마치 삼킬 듯이 다가오는 바다의 성난 파도가 잔잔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주님은 죄 없는 자가 먼저 치라 하십니다. 따라서 우리의 손에서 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정의와 율법보다 관용과 온유가 있어야 합니다. 간음한 여인을 정죄하던 분노와 무리들은 다 돌아가고 오직 죄인만 남았습니다. 예수님 앞에서는 항상 죄인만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 여인만 예수님 앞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돌을 놓고 갔던 많은 군중들은 죄가 없어서 돌아갔을까요? 죄가 있었지만 차마 예수님 앞에 자존심 상하고 부끄러워서 죄인으로 서 있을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은 거기서 돌 맞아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 여인의 허물을 보고서도 관용하시는 예수님은 그 여인을 용서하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허물을 보시고도 관용하시는 예수님을 여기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 서 있었기 때문에 그녀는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어떤 모습으로 그가 서 있었습니까? 죄인으로, 발가벗겨진 흉측한 죄인으로 서 있었기에 그는 다시 새로운 삶을 출발할 수 있었을 겁니다. 우리 가운데 마음의 여유가 없습니까? 주님은 우리 손에 돌려있는 돌을 내려놓고 선한 사업에 눈을 뜨라고 디모데전서 6장 18절에 말씀합니다. 돌을 내려놓으면 의인의 길이 보입니다. 돌을 내려놓을 때 우리 앞에 서 계시는 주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안아주시며 칭찬하시고 믿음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기뻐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세상을 향해 들었던 돌들을 내려놓읍시다. 그리고 우리 자신들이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그 돌을 맞아야 할 당사자가 나인 것을 생각하고 주님 앞에 회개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돌을 내려놓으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오늘도 관용과 용서와 먼저 용서받고 사랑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이웃들에게 세상을 향해서 펼치는 참된 용서받은 그리스도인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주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